그러니까 저희가 선배가 됐어요.
선배가 돼버렸죠.
네.
애들 이름 공개됐나?
혹시 모르니까 일단 얘기해서 말아볼까요?
애들 이름 공개됐나요? 아, 공개됐어요? YGNU 그룹이 생깁니다. 저희가 선배가 된다.
데뷔 2년 만에, 그쵸.
네. 선배가 된다니요. 박 선배, 정 선배, 후배들한테 잘해주실 거죠?
인사도 못하지 않을까요? <laughs> 안녕 정도 하고 가지 않을까요?
안녕, 그지.
뭐 이상하잖아. 야, 일로 와봐.
근데 애들이 저희 그거 스티커, 이마트 음식 스티커 있잖아요.
얘들아.
그 스티커를 다 모아놨더라고요.
그건 봤어요.
네. 그래서 지하 2층 정수기 앞에 다 붙여놨더라고요. 착합니다.
네.